상대는 아이시어 출신 선아, 예비신부 임신, 내년 아빠, DJ 닥 정재용, 슈퍼잼 레코드 제공, 서울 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그룹 DJ 닥 멤버 정재용, 45, 이 다음 달 19세 연하 여자친구와 결혼한다. 1일 소속사 슈퍼잼 레코드에 따르면 정재용은 12월 1일 서울 서초 구 더리버사이드 호텔에서 2년간 교제한 연인과 화촉을 밝힌다. 예비 신부는 2016년 데뷔한 걸그룹 아이시어 출신 선아 26로 짧은 연예 활동 경력이 있으며 현재 다른 직종 프리랜서로 일한다. 두 사람은 2016년 성인오락 채널 비키위 아주 재미있는 쇼, 아재쇼 시즌2에 함께 출연하며 교제한 것으로 알려졌다. 소속사 측은 결혼식 날짜는 두 사람이 2년 전 처음 만난 날이라며 예비 신부는 현재 임신 중으로 정재용은 내년 아빠가 된다. 신혼집은 김포 한강신도시에 마련했다. 고 말했다. 이로써 DJ 닥세 멤버는 모두 유부남이 된다. 자녀 둘을 둔 김창열에 이어 이하늘이 지난달 제주에서 17세 연하 연인과 백년가약을 했다. 정재용은 1995년 DJ 닥2집 머피의 법칙부터 합류해 겨울 이야기, 삐걱삐걱, Run to You, Run to You 등의 히트곡을 냈다. 엠넷, 재용이의 더 순결한 19, 음악 퀴즈쇼 난 알아요 등을 진행하며 예능에서도 활약했다. mimi@yna.co.kr 2018년 11월 1일 9시 43분 송고.